갑자기 댄스 타임이 시작된. <laughs> 나는 최엄지가 웃기야. 아유, 또 시작이네.
수박이다, 수박빵.
댄스 타임 끝. 안녕하세요. 막간을 이용한 엄지 인터뷰입니다. 엄지씨 안녕하세요. 저희 토크쇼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방금 이렇게 엄마 아빠 춤을 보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족발을 좋아하시는 <laughs> 타입이시군요. 아, 낮잠 자고 기분 좋아진 엄지. <laughs> 아, 어렸을 때 부모님이 겁나 하던 거. <laughs>
엄지야, 무한도전 알아?
무한도전 아세요?
내가 좀 많이 보죠. 그럼 그 구호도 아세요? 무한 무야호 무야호
엄지야? <laughs> 뭐야?
무야호.
엄지야, 화장실. 쉬.
A few moments later.
엄지가 오줌 쌌어요. 바닥에 안 싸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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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너는 흥이라는 게 없는 아이구나.
잠깐, 결혜님 누구 생일이에요?
아, 네, 오늘 누구 생일이에요?
아니, 우리가 생일마다 직원 여러분들 서프라이즈 파티 해드리고 있잖아요.
네, 네.
작게나마.
<laughs>
근데 이거를 같이 이제 몇 년을 하다 보니까 더 이상의 서프라이즈는 없는 거예요.
아, 그리고 하필 케이크 진우님이 사왔는데 냉장고에 넣다 걸렸대요, 결혜님한테.
그래서 오늘은 스페셜하게 본인이 본인 케이크 들고 가는 그런 퍼포먼스를 한번.
<laughs> 그럼 결혜님 부탁 하나 해도 돼요? 우리 연기할게요.
네.
생일 축하합니다. 결혜님만 불러요.
네.
우리가 누구 생일이야? 오늘 누구 생일이야? 하면은 사랑하는 결혜예라고.
알겠습니다.
<laughs> 아, 웃음 한번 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먼저 들어가 있을게요.
아, 네.
아, 네.
아, 붙이는 거? 알았어. 그러면은 거기까지는 제가 찍어드릴게요. 네, 지금 본인 생일 케이크에 본인이 불을 붙이는 광경 보고 계십니다. 아, 왜 하필 그때 마주쳐가지고 <laughs> 진세님이랑. 본인 생일 케이크에 본인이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와, 결현님 31요?
네네.
와.
들어가 계시죠?
아, 오케이.
제가 가겠습니다.
기다릴게요.
네.
생일인데 다른 사람들 서프라이즈 해보기. 잠깐만. 어? 뭐야?
어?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누구 생일이야?
누구 생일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겨울에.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자기 생일이었어! 자기 생일을 자기가 축하했어! 이런 서프라이즈가! 다른 사람들이 서프라이즈 당했어!
아니, 네, 수빈님이랑 주인님 표정이.
빨리 와서 같이 꺼요.
아니야, 근데 나 지금.